안녕하십니까, 강일홍의 클로즈업입니다. 최근 몇 년간 우리 가요계에서는 오디션을 통해 숨은 스타들이 많이 탄생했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MBN 현역가왕으로 새롭게 조명을 받은 주인공들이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 중에서도 마이진은 그야말로 진흙 속에 묻혔던 진주가 드러나듯 일거에 인지도를 확장시키고 영롱하게 반짝이는 보석이 됐습니다. 제가 바로 얼마 전 현역가왕 제작사인 크리아 스튜디오 서혜진 대표를 만나 차를 마시면서 오디션 서바이벌 당시 가수들의 뒷얘기들을 들어봤는데요. 마이진에 대한 관심은 각별했습니다. 마이진의 숨은 매력이 다른 가수들에 비해 월등 도드라지고 돋보였다는 설명이었는데요. 이는 그동안 가려졌던 부분이 상대적으로 크게 업그레이드 됐다는 점을 얘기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현역가왕에서 우승을 한 전유진이나 트로트 오디션 첫 진선미 삼관왕을 석권한 김다현, 그리고 발라드 여왕에서 트로트 가수로 변신한 린까지 상위권 입상자들 모두 각각의 색깔과 매력은 충분합니다. 그래서 더 프로그램 연출을 총괄한 PD의 눈에 비친 마이진의 특별한 평가는 흥미로웠습니다. 최종 경연에서 비록 간발의 차이로 우승을 놓쳤지만 현역가왕을 관심 있게 지켜본 시청자들 역시 마이진의 진가를 인정하는 대목입니다. 마이진은 요즘 현역가왕 탑7의 멤버로 피할 수 없는 두 개의 고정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현역가왕 전국 투어 콘서트 일정을 소화하면서 최근 방영을 시작한 현역가왕 한일가왕전 더블 스핀오프 프로그램 한일 톱텐쇼인데요. 말 그대로 마이진은 충만한 자신감을 아낌없이 발산하고 있습니다. 제작진들도 마이진의 춤과 노래가 무르익었다고 평가합니다. 팀워크를 이뤄 군무를 이끄는 댄스 퍼포먼스는 이제 대부분 마이진을 중심으로 펼쳐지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마이진의 이런 모습은 피나는 노력의 산물입니다. 소속사 관계자의 얘기를 들어보니 마이진은 트로트를 시작하면서 춤추는 걸 쑥스러워해 처음엔 겨우 율동 수준을 벗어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가벼운 리듬 안무까지는 몰라도 격렬한 춤을 추며 무대를 휘저으리라고는 상상도 못했다는 거죠.
노래, 춤, 유쾌한 재치, 순발력까지 한마디로 다재다능한 끼를 발산하고 있는 마이진의 변신에 다들 놀라는 것 같습니다. 공연 관계자들도 현역가왕 전국 투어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탑7이 뭔가 볼거리를 주기 위해 다양한 형태의 춤을 곁들인 단체 퍼포먼스를 준비했다고 하는데, 바로 마이진의 파격적인 변신이 팀 내에서도 화제가 됐을 정도라고 하더군요. 마이진의 본명은 김화진입니다. 왜 마이진이라는 예명을 짓게 됐어요?
그거는 이제 보이시한 저에게는 화진이라는 이름이 되게 촌스럽고 이게 또 심지어 화자가 다 불화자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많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운동을 해서 엄연히 꽃화자입니다.
아, 그래. <laughs> 그래.
<laughs> 근데 이게 트로트 이름으로는 자, 안녕하세요, 김화진 씨를 소개합니다 라고 하면 다 하자인 줄 아세요. 아래 하자.
아, 하춘 할 때 그 하자.
네, 그래서 그 하자로 생각하시기 때문에 뭐 김마진이라고 아니면 김하진이라고 이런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한날은 이제 너 트로트 이름이 조금 어렵다, 이쁜데 어려우니 남진, 나훈아, 이미자 선생님처럼 좀 이렇게 발음이 쉽게 딱 각인이 되는 걸 한번 해봐라.
쉽게 이렇게, 와닿게.
그래서 네, 언젠간 찾아보겠습니다 하고 TV를 이렇게 방에서 TV를 딱 보고 있는데 그때 이제 커피 프린스 드라마가 있었어요.
아, 네, 그래요. 네.
그때 이제 조연 배우님이 그 고은찬 씨한테 마이찬 마이찬 이러는 거예요.
말찬, 자기 지금 볼 뻘거적적한 거 알아?
근데 그 말이 너무 정겨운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은 그래, 안녕하세요 마이진입니다 라고 하면은 그럴 수 있지만 내가 앞으로 많은 사랑을 받아서 여러분들의 국민의 진이 되자 라는 이제 해석을 저 나름대로 해서 마이진이를 네 이름으로, 네, 그 이름으로 만든 거예요.
마이진. 여러 가지 의미가 들어있네, 또 보니까. 그죠? 2013년 싱글 짝사랑 하나바로 데뷔했고 조용필, 나훈아, 주현미가 롤모델이었습니다. 작은 체구에도 어려서부터 태권도로 단련된 파워풀한 가창력이 매력입니다. 어려서부터 음악에 대한 열정도 남달랐습니다. 크고 작은 가요제를 통해 음악적 실력을 충분히 인정받은 바 있습니다. 갓 20살 때인 2008년 독도 가요제에서 대상을 수상한 바 있고 2010년 향토 가요제에서 금상을 수상했습니다. 다만 대중가수로 성장하기까지 운은 별로 따라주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MBC 나는 트로트 가수다, KBS 트로트 전국체전, MBN 헬로우 트로트에 잇따라 도전했지만 최종 진출엔 번번이 실패했죠. 심사위원들의 높은 평가와 팬심을 확인한 걸로 위안을 삼아야 했습니다.
누구나 무명 시절은 있고 좌절과 고통의 시간을 겪게 마련입니다. 진통 없이 대중스타로 거듭나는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마이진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신 이런 과정들이 쌓이고 담금질의 원천이 돼 오늘의 마이진을 탄생시켰다고 할 수는 있습니다. 마이진은 팬덤을 가진 다른 여가수들과 좀 다른 구석이 있습니다. 여가수들에 대한 팬심은 통상 남성 팬들이 좌지우지 하는데요. 이는 전유진이나 김다현, 오유진 같은 남성 팬이 60, 70%를 차지하고 있는 걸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이진은 거꾸로 여성 지지자들이 60% 이상이나 됩니다. 당찬 매력을 지닌 여자를 향해 여자들이 선망하거나 동경하는 마음을 걸크러쉬라고 하는데요. 마이진이 바로 걸크러쉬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식은커녕 매사 솔직하고 진솔하게 내비치는 모습은 같은 여성 팬들이 봐도 매력이 넘치기 때문일까요? 마이진은 가수를 응원하는 팬덤 성향이나 성별 또는 남녀 구성비가 아예 다르다는 점에서 이를 뒷받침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이진은 요즘 누구보다 해피합니다. 이전과 크게 달라진 위상 때문입니다. 길거리이든 식당이든 어디서든 인기를 실감한다고 합니다. 한 달 전 저와 인터뷰 당시에도 마이진은 이 부분에 대한 벅찬 감동을 언급한 바 있습니다. 요즘 인기 실감하시죠?
네네.
아마 어디를 가도 우리 마이진 씨 알아봐주고 더 응원해주고 박수치고 막 이럴 텐데 식당 같은 데 가면 특별 대우 같은 거 안 받아요?
네. 어디 이렇게 가면은 예를 들어 제가 이제 지인들과 카페를 가거나 가면은 이제 저희가 더 사드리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괜찮습니다.
네. 그래.
<laughs> 이렇게까지 실감을 또 제가 얻고 지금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네. 가수로서 가장 현실적인 부분을 한 가지만 꼽는다면 바로 몸값의 변화입니다. 5월과 6월 중엔 현역가왕 콘서트로 빠듯한 틈새에도 간간히 외부 행사를 소화하고 있는데요. 마이진은 행사 개런티가 이전에 비해 무려 6, 7배 뛰었습니다. 팬카페 블루 회원은 1000명에서 7000명으로 급속히 증가했고 곧 1만 명을 앞두고 있습니다. 바로 얼마 전 소속사 DB엔터테인먼트가 용산구 원효로에 새 보금자리를 틀고 오픈식을 가졌다고 합니다. 메인 가수가 된 마이진이 누구보다 기뻐했다는 소식입니다.
마음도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마이진이 오토바이를 타고 엄마의 식당에서 배달하는 모습이 화제가 된 일이 있습니다만 지금은 엄마도 식당을 접고 못다한 취미 활동에만 전념한다고 하죠. 마이진이 무대에 선 행사장에서도 친구분들과 어울리는 모습이 종종 목격되기도 했습니다. 아무리 재능이 많아도 자신의 진가를 발휘해 빛을 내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힘들고 어렵고 길이 보이지 않을 때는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도 많습니다. 이를 극복하고 꿋꿋이 자신의 길을 열어 감동의 순간을 맞이했을 때 모두가 박수치고 환호하는 것 같습니다. 강일홍의 클로즈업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